안녕하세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쥐어드릴 작품은 헤르만 브로흐의 몽유병자들입니다. 헤르만 브로흐는 천팔백팔십육 년 오스트리아 빈에서 태어나 섬유 공장을 운영하는 아버지의 영향을 받았고 사업을 이어받을 생각으로 섬유공학을 전공합니다. 하지만 곧 이를 포기하고 철학, 심리학을 공부하죠. 천구백십 년부터 글을 쓰기 시작한 그는 오늘 소개해드릴 몽유병자들을 계기로 중요 작가의 반열에 오릅니다. 유대계였던 브로흐는 나치 독일이 오스트리아를 병합하자 탄압을 받았고 미국으로 망명을 갈 수밖에 없었죠. 이십 세기 초에 활동했던 중요 작가들을 꼽을 때 오스트리아의 헤르만 브로흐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만큼 그는 문학사적으로 중요한 작가로 평가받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과 삼십이 년 사이에 간행된 몽유병자들은 헤르만 브로흐의 첫 장편 소설이자 대표작입니다. 총 삼 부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마다 다른 구성과 성격을 보여주고 있어 작가의 천재성을 고스란히 전해줍니다. 제목이 무색하지 않게 마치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되지 않게 몽환적인 느낌을 주고 있죠. 꽤나 복잡한 구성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적응되기 전까지는 진도가 나가기 어렵습니다. 아마 독자들마다 인상 깊은 장면이라든지 감상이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소설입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에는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합니다만 줄거리를 이끄는 중요 인물 세 명이 있습니다. 탈영병 출신의 후게나우라는 청년과 신문사 사장인 애슈, 지구사령관인 요하임 폰 파제노가 그들이죠. 이들이 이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입니다. 이 작품의 주요 줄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은 총 삼 부로 구성되어 대단히 복잡하게 진행되지만 줄거리 요약은 삼 부에 중심되는 인물들의 중심되는 사건을 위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한창인 독일군에 참전한 후게나우는 참혹한 참호전에 투입되었다가 전쟁의 회의를 느끼고 탈영을 합니다. 아이펠이란 도시에 도착한 그는 호텔에서 쿠르트리에실의 보테라는 이름의 신문을 발견하고 신문사를 찾아가 사장인 애슈를 만나죠. 그는 포도주 중개업을 해보기 위해 신문에 광고를 내려고 한 것인데 애슈는 후게나우가 농부를 착취하려고 하는 것이라 비난하고 광고 게재를 거부하죠. 후게나우는 내친 김에 신문사를 자신에게 파는 것이 어떻겠냐고 애슈에게 제안하지만 애슈는 이만 마르크라는 막대한 금액을 제시합니다. 거절을 당하고 나온 후게나우는 신문사를 장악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식당에서 우연히 만난 지구사령관인 요하임 소령에게 접근하죠. 그는 요하임에게 쿠르트리에실의 보테라는 신문이 불온한 사상에 경도된 언론이라며 자신을 후원해 자금을 모아주면 이를 인수해 정리하겠다고 하죠. 요하임은 뚜렷한 대답을 하진 않았지만 후게나우는 승낙의 의미로 받아들이고는 그 이후 신문사를 제집 드나들듯 하면서 애슈에게 접근합니다. 그는 요하임을 통해 지역 유지들의 모임에 참석하고 보테 신문사의 인수를 위한 투자금 유치에 성공하죠.
후게나우는 신문사를 내놓기를 내키지 않는 애슈를 설득하기 위해 일종의 공동 경영을 제안하고 이를 수락함으로써 두 사람의 동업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신문 편집 방향이 너무나 달라 갈등을 거듭하게 되는데 후게나우는 애슈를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 요하임에게 보고서를 보내죠. 보고서의 내용은 이전에 얘기한 대로 애슈의 사상이 심히 의심스럽다는 내용이었는데 어찌된 일인지 요하임으로부터 어떤 대답도 오지 않습니다. 초조해진 후게나우는 요하임이 참석하는 그 지역 유지 모임에 나타나서는 철혈재상 비스마르크의 동상을 세우기 위해 모금을 하자며 주목을 끌죠. 그리고는 요하임에게 자신이 애슈에 대해 보낸 보고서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지만 요하임은 그에게 감시하는 일은 그만두라고 합니다. 얼마 후 애슈가 직접 요하임을 찾아오고 자기 스스로 사회주의 같은 것들은 불순한 사상이라고 말하면서 자신은 사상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해명하죠. 그 이후 요하임이 직접 신문사로 찾아와 삼자 대면이 이루어지는데 후게나우는 자신과 애슈를 대하는 요하임의 태도가 미묘하게 변함을 민감하게 인식합니다. 한층 친밀해진 요하임과 애슈는 그 후에도 종종 만났는데 함께 산책을 하던 어느 날 도시의 형무소에서 폭동이 벌어져 이를 진압하는 사건이 벌어지죠. 두 사람의 사이를 질투하던 후게나우는 이 사건을 신문에 대서특필해 요하임을 궁지에 몰아넣음으로써 편집인 애슈와의 사이가 멀어지게 하려 합니다. 이 일로 후게나우와 애슈의 사이는 더욱 벌어지고 애슈는 요하임에게 후게나우가 탈영병이란 사실을 담은 문서를 보내죠. 후게나우에 대한 신뢰를 버리지 않고 있던 요하임은 충격을 받는데 이 사실을 안 후게나우 역시 그를 찾아가 자기 행동의 정당성을 강변하지만 요하임에게 쫓겨나고 맙니다. 한편 제일 차 세계대전의 전황은 독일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었고 도시에도 전운이 감돌고 있었는데 어느 날 공습이 시작되면서 사람들은 큰 혼란에 빠지죠. 지구사령관인 요하임은 방어 임무를 수행하다 자동차 사고를 당해 의식을 잃고 근처에 있던 애슈가 그를 구해 지하실에 숨깁니다. 애슈를 발견한 후게나우는 그를 몰래 따라가 칼로 살해해버리고 지하실로 들어가 요하임에게 애슈를 모함하며 자신을 믿어달라고 주장하죠. 후게나우는 부상당한 요하임을 후방의 병원으로 후송하여 입원시키고 신문사에 투자된 자금을 찾아 떠나버립니다. 이제 이 작품의 감상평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작품의 제목인 몽유병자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몽유병자들인데 몽유병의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면 잠을 자다가 멀쩡하게 행동하고 다시 잠이 든 후 깨어난 뒤에는 이를 기억하지 못하는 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각성장애라고도 하는데요. 쉽게 생각하자면 각성 상태와 수면 상태를 관장하는 기능에 문제가 생긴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제목을 반영하듯 소설 속 세 명의 주인공들인 요하임, 애슈, 후게나우뿐만 아니라 등장인물 대부분이 마치 꿈속을 허우적대듯이 살아가는 느낌을 줍니다. 그들이 마치 몽유병자처럼 살아가는 이유는 결정적으로 그들의 이상과 살고 있는 현실 사이에 부조화와 불일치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요하임의 경우에는 가족들의 압력으로 어릴 때부터 원치 않는 군생활을 해야만 했는데 그의 삶이 시작부터 이상과 현실의 부조화 속에 있음을 보여주죠.
애슈의 경우는 혁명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었지만 현실적인 장벽에 부딪혀 신문사를 운영하기 위해 이를 억누르고 나중에는 사상을 전향하기까지 합니다. 그런가 하면 후게나우는 지구사령관이었던 요하임의 신뢰를 얻고자 하지만 애슈에게 빼앗기고 애슈와의 갈등이 극에 달해 그를 살해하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살지 못하는 현실이 바로 이 작품의 제목을 몽유병자로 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 이유인 것 같습니다. 제한된 현실 속에서 자신의 이상을 쫓는 것, 심지어 그것을 생각하는 것은 현실에 대면하는 각성 상태가 아닌 몽유 상태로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머나먼 곳에서 자기 여인들 혹은 어린 시절의 고향만이라도 그리워하는 남자는 몽유를 시작한 사람이다 라는 문장은 현실 외의 것을 생각하는 것은 몽유하는 것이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삶을 실제로 현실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거의 있을 수 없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사실 우리 모두는 몽유병자이거나 몽유병자가 될 가능성이 가진 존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게다가 작가 헤르만 브로흐의 만연체를 읽어가는 과정 역시 마치 꿈속을 헤매는 듯한 느낌을 주기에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가치들의 붕괴라는 이 작품의 주요 주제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소설 전체를 관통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주제는 바로 가치의 붕괴라는 겁니다. 작가는 총 삼 부로 구성된 이 소설 각 장의 제목으로 주인공의 이름과 그들이 가진 사상의 이름, 낭만주의, 무정부주의, 즉물주의를 병기하고 있습니다. 이 소설의 주제의식이 가장 명확하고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삼 부에서는 각 주인공인 요하임, 애슈, 후게나우가 모두 등장하는데 그들의 말로는 좋지가 않습니다. 요하임은 심각한 부상을 당한 채 후송되었고 애슈는 후게나우에게 살해당했으며 살인자 후게나우는 자금을 횡령해 잠적해버리죠. 이들의 몰락은 각자가 대변하고 있는 사상, 곧 가치의 붕괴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듯 합니다. 작가 헤르만 브로흐가 이런 주제의식을 좀 더 효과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활용한 소재가 바로 전쟁이라고 할 수 있죠. 소설의 막바지에서 도시는 공습에 의해 황폐화되는데 이 공습이 세 사람의 말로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작가는 이 작품을 집필하면서 제일 차 세계대전이라는 참혹한 전쟁이 인간의 정신 문명과 가치를 얼마나 붕괴시킬 수 있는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생각해 볼 점은 굳이 전쟁이라는 비정상적인 상황 때문이 아니더라도 가치는 붕괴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점이죠. 시간이 지나고 세대가 변함에 따라 각 시대에 중시되었던 가치들은 자연스럽게 퇴색하고 다른 가치로 대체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나이가 들며 자기 시대의 가치가 퇴색하고 대체되는 것을 보면서 이를 붕괴로 인식하게 되는 것일지도 모르죠. 브로흐는 이런 경향을 다음과 같은 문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란 더 찬란했던 잃어버린 시절을 즐겨 회상하는 법이니까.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 이 소설의 삼 부가 전통적인 소설의 구성을 완벽하게 붕괴시키고 있다는 점이죠. 완전히 다른 등장인물들의 이야기가 불쑥불쑥 튀어나와 진행되는가 하면 시가 나오기도 하고 가치의 붕괴라는 소제목으로 논문 같은 글이 이어지기도 합니다.
마치 이를 통해 가치의 붕괴를 보여주기라도 하려는 듯 일, 이 부까지 근근히 이어지던 전통적 소설의 구성은 삼 부에서 완전히 해체되는 겁니다. 내용뿐 아니라 형식을 통해서도 주제의식을 전달하고자 하는 헤르만 브로흐의 작법이 상당히 특이하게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삼각관계의 배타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삼 부작 소설의 세 주인공 요아임, 애슈 그리고 후게나우는 각자의 삶을 살다가 삼 부에서 조우하여 하나의 스토리를 만들어가죠. 이들은 태어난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 각각 다른 세대 사람들로서 젊고 패기 만만한 후게나우와 달리 요아임과 애슈는 이미 자리를 잡은 기성세대였죠. 이들 중 보테지라는 신문사를 소유한 애슈와 이를 빼앗으려는 후게나우 간의 팽팽한 긴장감이 형성되는데 이들을 통해 인간이 갈등하는 원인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전쟁이 한창인 전선에서 이탈한 탈영병인 후게나우는 도시에 도착해 포도주 중개업을 하고자 신문사에 광고를 내기 위해 애슈를 찾습니다. 그러나 애슈는 농부들을 착취하려는 것을 용인할 수 없다며 이를 거부하고 그 이후 어찌된 영문인지 후게나우는 신문사에 대한 소유욕으로 불타죠. 후게나우가 왜 신문사를 가지고 싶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신문사에 대한 욕망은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는 요아임에게 찾아가 애슈를 모함하는 한편 지구사령관인 그의 후광을 등에 업고 모금을 해 신문사의 지분을 확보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과정 자체가 갈등의 연속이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면 인간 사회의 갈등 요소는 자신이 욕망하는 것에 대한 소유욕 때문인 것으로 보이죠. 그러나 이후에 진행되는 내용에서는 소유욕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갈등의 양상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경영과 편집을 각각 나누기로 한 후게나우와 애슈의 통합은 어느 정도 성공적인 것처럼 보이기도 했지만 곧 또다시 갈등 상황에 놓인 겁니다. 그들은 앞다퉈 요아임에게로 달려가 그로부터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이를 통해 그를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고자 안간힘을 쓰죠. 명확한 태도를 보이지 않던 요아임은 애슈를 모함하는 후게나우를 면박을 주며 자기 생각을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그러나 요아임에게 인정받으려는 후게나우의 욕구가 얼마나 큰 것이었는지 전쟁통에 그는 부상당한 요아임을 후송하는 애슈를 살해하고 정신없는 요아임에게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죠. 그런데 이 부분에서 재미있는 점은 후게나우가 요아임으로부터 인정받고자 하는 이유가 명확하지 않다는 겁니다. 이미 신문사는 공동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에 소유욕만으로는 더 설명할 수 없는 갈등 요소가 이들 사이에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부분이 삼각관계가 갖고 있는 본질적인 갈등 요소의 발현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삼각관계에서는 셋 사이의 관계가 마치 정삼각형처럼 균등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비교 심리에서 오는 긴장감이 형성되게 마련인 것 같습니다. 이런 긴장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는 배타적 행동이 발생하게 되고 이를 어떻게 제어, 억제하느냐가 중요해지죠. 요아임과 애슈, 후게나우의 삼각관계는 제어, 억지가 실패했고 그 때문에 결국 파국을 맞고 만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몽유병자들 줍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